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한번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거예요. 네, 저번에 파우치 소개를 했지만 저번에는 많이 용, 어, 뭐 여러 가지 그냥 물, 파우치 용품이 별로 없어가지고 한번 다시 찍은다고 했었는데 이번엔 다시 한번 찍었습니다. 네, 저번에 파우치가 이렇게 세 개 있었죠? 세 개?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번에 여기 있었는데 이제 이 조그만한 걸로 한번 바꿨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모양은 이렇게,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모양은 이렇게 있고요. 네. 자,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조금 채워졌죠, 조금. 아주 큰 발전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네, 저번에 소개했던 거 몇 개 있지만 다시 한번 그냥 다 뭐를 소개했는지 모르니까 한번 다시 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향수죠. 저번에 보신 분들은 아실지도 몰라요. 그리고 비벼요. 이렇게. 향이 나요. 직접 여기 뭐 냄새를 맡아볼 순 없으니까. 네, 그리고 이거. 이건 저번에 소개했지는 모르겠지만 새로 산 게 아니고요. 저번에, 저번 그 찍기 훨씬 전에도 있었는데 찾아가지고 그때 아마 소개를 못 해드렸을 거예요. 네, 그리고 네, 이거 입술 보호제죠. 절대 바르는. 저번에 이것도 설명해 주셨을 거예요. 제, 제, 설명했을 거예요. 네, 입, 뭐 이게 그 손톱 강화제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입술 보호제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저한테 틴트가 두 개 있죠? 틴트라기보다는 이건 틴트 맞지만 이건 립밤, 베이비 립밤이죠. 저번에 이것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틴트 러블리 레드고요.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아마 이천 원일 거예요. 러블리. 에! 잠시만요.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러블리 레드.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초점이 안 맞아서. 에이. 일단 이렇게 있고요. 네, 이제 립 제품은 소개 마쳤고요. 그리고 이제 핸드크림 며칠 전에 샀어요. 이것도 거의 새 거예요, 거의. 그리고 선크림. 선크림은 제가 좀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소개 저번에 안 한 빗. 새로 산 빗이에요, 이것도. 에뛰드에서 천 원으로 팔고요. 이거 입술 보호제 마카롱 모양이에요. 아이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건 뭐 머리끈, 그리고 이건 면봉, 그리고 반지, 그리고 저번에 소개 안 한 비비. 비비 이거는 저번에 엄마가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줬어요. 이것도 에뛰드에서 사은품으로 받은 거고요. 그리고 거울일 거예요. 아, 거울이에요. 어, 내가 보인다. 아. 네, 거울이고요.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서 이제 다 소개해드렸어요. 아직까지도 다 채워주지 못해서 너무 빨리 보는데요. 와우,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많이 채워지면 또 다시 조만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파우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